주인공은 친구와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는 중 옆 테이블에 낯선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를 엿듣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갑자기 불안감이 밀려오며 평범한 대화가 긴장감으로 변합니다. 이 착각은 인간의 사회적 불안증, social anxiety와 연결될 수 있으며 특히 타인의 시선에 민감한 사람들에게서 자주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주인공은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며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주시하고 있다는 착각에 사로잡힙니다. 붐비는 차량 속에서 고립감이 더욱 커지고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마치 감시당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는 스포트라이트 효과, spotlight effect의 전형적인 예로 개인이 자신을 과도하게 중심에 두는 심리적 현상입니다. 사무실에 도착한 주인공은 업무를 시작하지만 동료들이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다는 생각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마치 누군가의 시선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피해망상적 사고의 일부로 스트레스와 불안이 심화될 때 나타나는 심리적 반응입니다. 점심시간, 주인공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다가 낯선 사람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다는 공포에 휩싸입니다. 급히 자리를 떠나며 의자가 흔들리는 모습이 강렬한 불안감을 전달합니다. 이는 공황 발작, 패닉 어택의 징후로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타나는 심리적, 신체적 반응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주인공은 침대에 누워 하루를 되돌아보며 자신의 착각이 불안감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창문 밖에 야경이 조용히 펼쳐지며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이는 자기반성, self-reflection의 과정으로 자신의 심리적 상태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려는 인간의 본능적 행동입니다.